자, 안녕하세요, 제이크입니다. 오늘은 구글 스타디아를 직접 플레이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. 처음에 찍었던 게 실수로 다 삭제돼서 날아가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앵글이 달라지고 촬영 방식이 바뀌었는데 어떤 게 더 좋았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은 어, 플레이를 진행을 해 볼 건데 영상 기록은 따로 진행을 하고 게임패드 플레이는 따로 카메라에 이렇게 담아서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latency를 직접적으로는 체험을 하실 수가 없지만 간접적으로라도 체험을 하실 수 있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요. 게임 화면 아마 사운드가 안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지금. 그래서 아마 게임 사운드는 들으실 수가 없지만 컨트롤러와 화면의 그 싱크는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그걸로 이게 어느 정도의 latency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뚝뚝 끊기죠. 티비로 할 때는 그런 문제가 없는데 이상하게 컴퓨터에서만 하면 약간 이런 그 픽셀 픽셀 현, 현상이라던가 문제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통신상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아마 컴퓨터 버전은 조금 아직 완성도가 낮지 않나. 아, 근데 게임패드로 에프피에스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요. 그래서 이게 또 스타디아는 좀 저는 이게 아주 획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게임패드로만 플레이가 가능한 게 아닙니다. 컴퓨터로 하면 키보드 마우스를 쓸 수가 있어요. 저도 모르게 한번 키보드를 써봤는데 컴퓨터로 에프피에스 하는 것처럼 똑같이 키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키보드 마우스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거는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고요, 패드로는. 아, 한결 낫네요 확실히. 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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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키보드 마우스로 훌륭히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다른 타이틀들이 나와도 아마 키보드 마우스를 지원하지 않을까. 플스 같은 경우에도 키마 지원을 안 하죠, 공식적으로는. 공식적으로 하는 키보드 마우스가 있긴 한데 그게 생각보다 조작감이 피씨로 게임하는 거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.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, 그냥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하는 것 같아요, 피씨로. 이게 엄청난 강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콘솔 게임을 키보드와 마우스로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엄청난 강점입니다.